요즘 금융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자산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은입니다. 늘 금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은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말 그대로 기록적인 가격 폭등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놀라지 마세요. 이 숫자, 바로 올해 은값이 오른 비율인데요. 무려 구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맞아요. 구십사 퍼센트. 이건 뭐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거의 폭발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진짜 재밌는 건 말이죠. 전통적인 안전자산의 왕, 금이랑 비교했을 때예요. 금이 육십삼 퍼센트 오르는 동안 은은 무려 구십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상승세가 훨씬 가파르죠. 도대체 은시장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투자자들은 왜 이렇게 은으로 몰려들고 있을까요? 요즘 세상 참 복잡하죠? 지정학적 불안은 계속되고 주요국들은 곧 금리를 내릴 것 같고 이렇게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자기 자산을 지킬 안전한 곳을 찾게 됩니다.
이럴 때 찾는 게 바로 안전자산입니다. 시장이 막 흔들릴 때 오히려 가치가 빛나는 그런 자산들이죠. 금이나 은 같은 귀금속이 대표적인데요. 이자는 안 나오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이만한 피난처가 또 없거든요.
현장 분위기는 뭐 상상 이상입니다. 한 원자재 트레이더는 지금 시장을 패닉 바잉, 그러니까 공황 구매에 가깝다고까지 표현했어요. 단기적으로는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혹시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왜 하필 금이 아니고 은이냐? 금값이 이미 뭐 역대 최고 수준이잖아요. 솔직히 좀 부담스럽죠. 바로 그때 상대적으로 저렴한 은이 대체 안전자산으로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투자 수요가 폭발적으로 몰리고 있는 이유죠. 하지만 투자 수요만으로는 이 엄청난 급등 다 설명이 안 돼요. 이제 은의 진짜 가치를 떠받치는 또 다른 비밀. 어쩌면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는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인데요. 은은 사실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아는 반짝이는 귀금속의 얼굴, 그리고 다른 하나는 미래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소재라는 얼굴이죠.
태양광 패널, 전기차, 오지, 에이아이 서버, 반도체. 와, 정말 안 쓰이는 데가 없죠. 이게 다 은이 현존하는 금속 중에 전기 전도성이 가장 뛰어나기 때문이거든요. 말 그대로 친환경 에너지와 사 차 산업혁명의 심장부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래의 수요는 와, 이건 더 엄청납니다. 예를 들어서 차세대 기술인 전고체 배터리가 상용화되면요. 전기차 한 대에 무려 일 킬로그램이 넘는 은이 필요할 수도 있대요. 상상이 가세요? 정말 놀라운 양이죠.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투자 수요랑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인 겁니다. 시장의 투기적인 움직임과는 별개로 미래 경제를 이끌어갈 산업들이 은은 없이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건 은의 장기적인 가치에 아주 강력한 버팀목이 되어주죠. 자, 그럼 정리해볼까요? 안전자산을 찾는 투자 수요에다가 미래 산업의 필수 수요까지 이 두 개의 거대한 흐름이 딱 만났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 가격 폭발의 마지막 퍼즐 조각이 맞춰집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상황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전 세계 은시장은요, 이미 오 년 연속으로 생산하는 양보다 쓰는 양이 훨씬 많았어요. 한마디로 공급 부족 상태였던 거죠. 광산에서 캐내는 양은 한정적인데 필요로 하는 곳은 폭발적으로 늘어나니 이 불균형이 점점 심해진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수요 압력이 사실은 금보다 훨씬 작은 시장에 가해지고 있는 거예요. 시장 분석가들은 이걸 이렇게 설명해요. 금시장에 비해서 은시장은 규모가 훨씬 작고 유동성이 낮기 때문에 수요가 조금만 몰려도 가격이 훨씬 더 민감하고 격렬하게 반응한다는 거죠. 유동성이 낮다는 걸 쉽게 말하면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이 별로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려는 사람은 많은데 팔려는 물건은 적으니까 가격이 팍팍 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자, 이제 정말 모두가 궁금해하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 기록적인 상승세, 과연 계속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거 그냥 곧 터져버릴 거품일까요? 전문가들 의견도 지금 팽팽하게 갈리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이게 바로 은의 새로운 현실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니다, 이건 단기적인 과열일 뿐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먼저 이게 새로운 시작이라고 보는 쪽의 주장을 들어볼까요? 근거가 아주 탄탄해요. 미래 산업의 구조적인 수요, 수년간 계속된 공급 부족, 그리고 끝나지 않는 경제 불확실성. 이 모든 게 은의 가치를 계속 밀어올릴 거라는 분석입니다. 반면에 거품이라고 우려하는 목소리도 한번 들어봐야 합니다. 지금 이 가격 상승은 패닉 바잉 같은 투기 심리가 너무 많이 끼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은이라는 자산이 원래 변동성이 엄청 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급하게 오른 만큼 또 순식간에 떨어질 수도 있다고 경고하는 거죠. 결국 은은 지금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안전자산이라는 날개와 미래산업의 총아라는 또 다른 날개를 달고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될까요? 아니면 또 한 번의 투기적인 광풍으로 기록되고 말까요? 과연 은은 이십일 세기의 금속이라는 이 새로운 이름에 걸맞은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낼 수 있을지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